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양말 커플입니다.
양말 커플입니다. 긴급 촬영, 긴급 촬영. 아, 이거.
오빠, 우리가 그냥 지나칠 수 없다고.
어, 이거 뭐야, 시간. 아, 또 돈 놓고.
뭐야, 뭐야? 아, 인사할 때 시간 갔네.
어, 이게 애증의 콧물식이 아니야.
우리가 지난번에 크게 당했다고.
<laughs>
오빠, 오늘은 복수전이야.
그렇지. 오늘은 요렇게 해서 뒤로. 아, 오늘
지금 두 개가 너무 겹쳤나?
나 옮겨볼게. 하나를 좀 옮기자. 어, 이렇게 잡아서 옮겨, 옮겨.
잡아서 가자, 가자.
아,
아,
아, 예.
너무 제대로 겹쳤나봐.
잠깐만. 지금. 좋아.
좋아?
좋아!
헉, 좋았어!
와우! 영차, 영차?
영차! 예, 예, 예.
영차가 뭐야? <laughs>
그거 있잖아, 요새. 빵빵아, 옥지얌.
그거 한참 지났어.
<laughs> 나 유행 뒤늦게 따라간다고.
<laughs> 이런. 자!
잡아서.
아, 얘는 안 되고, 어, 고무,
와, 오빠. 하나만 뽑았어도 복수전 성공이야.
고무줄 하나가 풀렸어.
뭐야? 이 불길한 예감은 뭐지?
하지만 극복하는, 아, 극복 어렵네요. 이게 옆에 있으면 안 될 것 같아. 나는,
아, 다른 걸로 그냥?
어, 나는 앞이 좋아. 그렇지. 아, 어, 어, 뭐야.
뭐야?
고무줄, <laughs> 고무줄.
오빠! 고무줄 어디 갔어? 이런.
고무줄 날라갔어.
망했다.
뭐야.
이 불길함의 예감은 틀림없었다.
아하, 참.
집에 가야겠다.
<laughs>
와, 오빠는 진정한 세팅 파괴범이야.
아이, 아이. 뭐, 이거 어떻게,
고무줄을 부셨어.
어? 이거 어떻게 없어지냐고. 말이요?
<laughs> 진짜 웃기네.
하나 올려!
올려도 문제다.
아, 얘만 도전하다 가야겠다.
몇 번 남았는데?
두 번.
두 번?
응. 오, 올라가면서, 그렇지. 아.
이 게임은 고무줄을 잘 활용해야 되는데 오빠가 고무줄 부셨어.
<laughs> 잠깐만.
<laughs> 뜯겨 나가버렸어.
자.
지금. 그렇지. 잘 들어서, 들어서.
맞아? 헉! 오빠! 대박!
자, 뽑았어요.
오빠, 고무줄도 부시고 상품도 두 개나 뽑고 이게 만 원에 벌어질 수 있는 일이냐고.
이게, 이게 내 클래스요. 클래스요.
하이파이브! 예, 예, 예!
예! 깔끔하죠?
와, 진짜 깔끔했다.
몇 개가 왜 세 개나 있죠?
둘, 셋.
어?
아까 안 뺀 건가?
아, 아까 영상 찍기 전에.
과연?
봐봐.
와,
그지? 맞지, 내 말이.
대박.
감사합니다. 그지? 네. 자, 갑니다.
와, 대박이다, 오빠.
일 번. 일 번에
짱구.
찍어주세요.
잠깐만.
짱구. 사 번은 또 짱구.
사 번은 또
짱구.
짱구.
자, 마지막 몇 번이죠?
삼 번은 육 번은 뭐야?
육 번이죠? 육 번도 짱구.
맹구야? 얘도 짱구야?
어.
삼짱구네. 오늘은 짱구의 날이라고.
쓰리 짱구다, 쓰리 짱구.
짱구, 짱구, 짱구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
짱짱짱짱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안녕.
안녕.